안녕하세요, 리피립스입니다. 어, 오랜만에 리피짤스 영상을 찍는데요. 제가 그동안 너무 립밤 하울 같은 거를 안 올린 것 같아서 이번에 한번 올리려고 해요. 우선 이월 달부터 산? 네, 이월 달 한 달이랑 그리고 삼월 달, 지금 삼월 초까지 산 것들인데요. 여기서 하나, 한두 개 빼먹은 건 있지만 우선 기숙사에 가져온 것들은 이것들이니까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우선 제일 먼저 산 거는 이거 두 개 버츠비 워터멜론이랑 스윗 만다린인데 이거 새로 나와서 구매해봤어요. 이거는 그 자몽이랑 같이 이렇게 자몽이랑 이거랑 하나 세트 팔고 그리고 또 자몽이랑 이 워터멜론이랑 세트로 팔았는데 자몽은 동생을 줬고 저는 이 신상만 있으면 돼가지고 사봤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월 달보다 더 전에 산 건데 제가 이걸 왜 샀냐면 이게 그 이재용 립밤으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한번 써보고 싶기도 하고 전부터 계속 몇 번 봤던 거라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어제까지 올리브영 세일이었어요. 근데 올리브영에 가니까 이게 딱 있는 거예요. 하나는 워터멜론이고 하나는 라즈베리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샀습니다. 원래 사천삼백 원인가? 그런데 이거는 세일해서 삼천 원씩 그래서 두 개에서 육천 원을 주고 샀고요. 그래서 이거 소프트립스 두 개를 샀고 그리고 이것들은 다 그 요청을 받은 건데 이거 하나는 시드물 호호바 립밤 어떤 분이 그 리뷰를 부탁하셔서 마침 궁금하기도 해가지고 구매를 했고 그리고 이거 두 개는 롬앤의 한복 에디션, 하나는 치자 베이지랑 하나는 뭐지? 양파 베이지? 아, 담주 베이지. 하나는 매트고 하나는 촉촉이에요. 근데 이 매트가 케이스가 진짜 약간 맨들맨들해요. 그리고 이거는 제 쓰리씨 매트 립스틱인데 그 무드 레시피 라인은 아니고 그냥, 그냥 매트, 쓰리씨 립 컬러의 매트 타입 립스틱이에요. 이거 색상은 뭔 색상이더라? 음, 블러쉬드라는 색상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 생일 때 이월 달에 제 생일이 있어서 제, 저에게 주는 생일 선물로 구매한 건데 이 라네즈에서 나오는 립 슬리핑 마스크팩 있잖아요. 이거 이 레몬이랑 grape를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만 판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구매를 했어요. 원래 본통은 이십 그램인데 얘는 십육 그램이라서 좀 적긴 한데 그래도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귀엽다. 제가 아직 이 라네즈 립 마스크는 한 번도 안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기대돼요. 이게 그렇게 좋다면서요? 되게 유명하던데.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레몬, 아, 팔 그램이구나. 두 개에서 십육 그램인가 봐요. 얘는 포도. 얘도 한번 써보고 어, 좋으면 아니면 리뷰를 하고 싶으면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월하고 삼월 미니 립밤 하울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